생활 환경이 달라지면서 점점 더 증가하고 있는 1, 2인 가구들. 이들이 선호하는 것이 바로 소형 주택인데 1, 2인 소형 가구는 수도권의 경우 매년 약 18만 가구가 증가, 비수도권의 경우 매년 약 20만 가구씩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4인 이상의 중대형 가구는 수도권의 경우 매년 약 5만 가구씩 줄어들고 비수도권의 경우는 매년 8만 가구씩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이처럼 핵가족의 시대를 넘어 독신 혹은 부부 중심의 가정이 증가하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소형주택 대세론인 것. 그러나 서울 및 수도권의 경우 소형주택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가격 역시 가파르게 상승. 정부 정책 및 사회적 여건에 따라 변동폭이 높은 것까지 감안한다면 초보자가 선뜻 투자를 감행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는데, 이러한 이유로 인해 주택임대사업 투자를 희망하는 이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것이 바로 지방의 소형 아파트들. 그런가 하면 이제 고작 20대 전후반의 직장인이면서 여러 채의 임대주택을 통해 매달 월급 이외에 고정수익을 올리는 이들도 있다는데, 일찍 시작한 투자로 제2의 월급을 받고 있다는 똑순이 직장인들. 이제 20대 후반인 최유진 씨의 경우는 어떨까? 현재 대출이자를 제외하고도 그녀가 자신이 보유한 주택을 통해 얻는 수익은 월 150만 원 내외.
각 현장별로 총 10세대 정도 매입을 했는데요. 현재 월세로 약 150만 원 정도의 고정 수입이 발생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면서 더 큰 수익이 생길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파트에 따라서 투자금이 상이하긴 한데요. 100만 원 이하부터 2, 300만 원대에 매입한 것도 있고 1000만 원대에 매입한 것도 있어요. 처음에 시작할 때 아파트를 이 작은 금액으로 사는 게 정말 가능한 건지, 소유권 이전에는 진짜 문제가 없는 건지 그런 부분이 염려가 됐어요. 그때 당시에 일을 하면서도 믿기지 않았던 것 같아요. 매입 후 1, 2년 뒤쯤 계약기간 완료 시점에서 전세를 월세로 전환하거나 같은 월세라도 재계약을 해서 월세를 올려받으면서 수익률이 크게 올랐어요. 그리고 월세를 전세로 올려받는 경우는 목돈이 들어오니까 또 다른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 이런 상황들이 당시에는 너무 신기했었던 것 같아요. 네, 알고 계시고요. 처음에는 아파트를 대출 끼고 여러 채 매입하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제가 이제 수년간 잘 유지해 나가는 모습을 보시고 현재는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서 이제 임대 수익 나는 거 월세를 많이 부러워들 하세요. 처음에 수익률이 괜찮다고 이제 판단이 드는 거는 제가 지인들한테 소개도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먼저 그러니까 임대사업을 하시겠다고 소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신경 써서 신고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임대사업자 현황 신고, 뭐 소득 신고, 임대 조건 변경 신고 등 좀 번거롭긴 한데요. 뭐 특별한 어려움은 없어요. 근데 세원플러스에서 이제 임대 관리 사업 쪽으로 계획 중이라고 하셔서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 신경 쓰기가 굉장히 번거롭긴 하거든요. 그래서 임대 관리 운영이 진행이 되면 저는 맡기고 싶어요. 저는 주택임대사업으로 한 4, 50채 정도 매입을 해서 월세로 1,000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이 최종 목표예요.
보다 쉬워진 부동산 투자. 적령기도 없으며 적정 금액도 없다. 부동산에는 생초보라 할 수 있는 가정주부도 바쁜 직장인도 모두 가능. 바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재테크는 과연 어떤 방식으로 얼마의 이익을 올리고 있는지 따져보고 개선해야 할 시점이 아닐까?